토끼등입니다. 토끼등에도 사람들이 지금 아이고 눈도 많이 사람들이 많이 지금 녹아 있는 상태고 나무에는 거의 뭐 녹아서 한 상태입니다. 토끼등. 사람이 앉았다는 벤치는 없는데 이런 벤치는 눈이 쌓여갖고 있고요. 운동기구에도 쌓여갖고 있고요. 운동기구에도 토끼등입니다. 자, 너무나 겨울 산행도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등산 장비 잘 미끄럼 방지 아이젠을 잘 준비하시고 이렇게 한 번씩 나들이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겨울산 낙엽도 앙상한 가지만 있더라도 좀 그것 나름대로 또 멋이 있고 그렇습니다. 이렇게 봉사활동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고 산에 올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